야, 좀 넣어라, 좀. 아이, 골밑 좀 넣어, 진짜.
좋아, 좋아, 좋았어. 패스 좋았어.
누가 안 막았잖아. <laughs>
손만 들어, 손만 들어. 아, 손 들어줘야 돼요, 건분아.
어우, 잘 쳤다.
자, 패스 정확히, 패스 정확히.
밀고 와. 그래, 그래. 힘되잖아. 2점.
야, 클로즈업 끝까지 잘해줘야 돼. 그렇지, 손 잘 들어줬어.
잡아, 잡아, 잡아. 잡고.
다시 뛰어줘. 그렇지.
힘으로.
그래, 이렇게 뛰어줘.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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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대원이 나이스.
그래, 망설이지 말고 뛰어.
트래블이라고 어찌라는데.
아니, 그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게 무슨 트래블이야.
오. 오, 몸빵이 돼, 대원이가.
어우, 몸빵 좋아.
아니야, 아니야. 가드 줘, 가드 줘, 가드. 하나만 넣으면 대박! 오케이. 연속 3개. 왜 수비가 아무도 없냐? 백차. 32 몇 점 차? 18점 차네? 3점. 아, 아쉽.
수비 들어와, 수비 들어와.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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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하나.
가운데 내 거라고.
조금씩 돌려, 돌려.
아, 야, 야. 어.
샤, 좋아, 좋아, 좋아.
아, 분위기 완전 탔는데?
분위기 올라왔는데.
분위기 완전 탔다.
얘네들이 또 체력이 좋으니까 또 몰라, 우리.
야, 지금 이은바한테는 한 20점 벌려야 돼. 어?
<laughs>
상대가 말이 없어졌어요. 분위기가 탔다는 거.
원래 그래. 이런 게 이제 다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잖아, 이게.
이제 다 one shot one shoot이야.
아, 패스 좋았다!
나이스 샷.
아, 최악이. 패스 좋았어. 어. 선출 같은 패스였었고. 어. <laughs>
다 one shot one shoot이야.
원래 농구가 그러잖아. 좀 안 될 때 막, 원래 농구 할.
말리니까 다 속공은
야야야야, 이제 안정적으로. 타임 불러, 타임 불러도 돼. 타임 불러도 돼. 선수가 불러도 돼.
풀지를 못하네 애들이.
또 이제 젊은 애들이니까 이제 말리니까.
예, 말리니까 다 one.
그래도 우리는 끝까지 어쨌든 전력 투구해, 우리가. <laughs> 끝까지 방심하지 말고 우리가 20점을 앞서야지 후반에 버틸 수 있어.
멘탈이 고추 바사삭이야.
처음 패스 나갈 때만 패스할 때 안 끊어지게만 잘 좀 해줘봐. 그것만 잘 되면 우리가 앞서니까 될 것 같아.
그냥 공 잡으면 바로바로 붙으니까 바로바로 패스하면 돼.
부저 눌러주세요. 부저. 이제 잘하더라. 저런 게 또 안 들어가잖아, 말리면. 아까 저런 게 다 들어갔어. 오, 파워. 오, 잡아, 잡아, 잡아. 하나, 하나 넣어줘야지. <laughs> 동분아 안 걸리게, 안 걸리게 패스. 자, 7초, 7초. 아, 왜 노마크를 안 줘, 진짜. 오늘 나성훈 안 들어가, 3점.
찍었는데.
잘하네.
맞죠? 천진난만한 모습.
Fadeaway? 오. <laughs> 현민아, 집중, 집중.
빨리 밀어.
그래, 그래, 그래.
좋지?
아, 샤.
강사에 사람 많이 있었는데 베이스만 막으면 돼. 뭐라 뭐라.
근데 누구야? 2m인데 보인다. 성보고 이게 뭐 이렇게 인원들이 많어? 성보 고등학교 하나에 이제 뭐 선출이야?
문이 머리가, 문이 저기 또 2m가, 2m 문이. 오. 나이스. 대원이 캐리하네, 이제. 18점 차, 30점까지 벌려놓고. 아니야, 너 센터 2m짜리 왔어, 2m 왔어. 어?
30점 차네.
아유.
야, 큰일 날 뻔했다.
부상당하겠다, 대원이.
야,
짝, 짝! 늦었다. 네. 아니, 부상당할 타이밍에 교체해줘야 되겠다.
야, 이거 진짜 너무 위험하게 맞죠? 너무 딱딱하다 몸이. 스트레칭 해봐.
아, 집중해서 해, 집중해서.
Good block, good block. 아이고야, 더 뛰어줬으면 되는데.
야, 대원이 바꿔줘.
야, 그러지만 너 교체해라, 대원이야. 대원 부상당할 것 같아. 교체 지금 되나?
누구요?
교체, 너하고 대원이 교체.
아, 저요? 저 또 가는데.
영원아, 교체 좀 해. 교체. 현아 교체. 교체, 교체. 아, 다 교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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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체. 너 체력 떨어져서 부상당할 타임이야 지금.
어.
오.
<laughs> 아, 강탈했어, 강탈.
아, 짧아다. <laughs>
현미 오늘 거의 엑스맨인데 이거? 어?
아, 우리 센터들은 이게 골밑보다 그냥 골밑을 별로 안 좋아해. 차이 많이 안 난다 아까보다. 아이, 좁은데. 7, 6,
5,
4, 3.
3, 2, 1.
이거 뭐야? 득점 인정이야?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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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인정, 인정, 오케이.